안녕하세요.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Mockup 작업시 컨버트 스마트 오브젝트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보통은 이렇게 작업을 많이 할 수 있겠죠. 지금 보시면은 이미지를 이렇게 따내서 이미지를 이렇게 마스킹으로 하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겠죠. 예, 보통 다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들어갈 이미지를 컨버트 스마트 오브젝트를 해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미지를 대체시킬 수가 있죠. 예, 여기 보시면은 Replace Contents라는 게 있습니다. 아무 이미지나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이미지가 작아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렇게 들어가겠죠. 그러면 컨트롤 T를 눌러서 얘네들을 또 이렇게 맞춰야 될 겁니다. 물론 비슷한 방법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이 이미지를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이미지의 사이즈에 따라서 이미지가 크거나 작거나 하는 이미지들이 있겠죠. 좀 큰 이미지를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? 예. 그러면 내가 원하지 않는 부위 이렇게 커졌기 때문에 다시 그 부분으로 이렇게 맞춰야겠죠. 이렇게 컨트롤 T를 눌러서 해당된 부분을 이렇게 맞춰야 될 겁니다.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. 예, 작업이 된 거에서 또 거기에 맞춰서 집어넣어야 되니까 우리는 이런 방식을 쓰지 않고 다른 방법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일단 요 이미지를 해보죠. 방법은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두 번 클릭을 하면 이렇게 빠져나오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장점이 있어요. Replace Contents를 한 후에 원하는 이미지를 집어넣게 되면은 얘들도 커지겠죠. 예, 커지지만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사이즈에 딱 맞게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크거나 작거나. 그러면 조금만 이동을 시키면 되겠죠. 그리고 컨트롤 S키를 누르면 이렇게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. 뭐 장단점이 있는데 이런 방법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면 작업에 도움이 될 겁니다. 한 번씩 해보죠.
자, 일단 패스를 따놓은 거를 일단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. 하나씩 가져와야겠네. 불편하네요. 한 번에 가져와지는데 원래는. 신기하네. 자, 요 부분은 패스를 선택하고 색깔을 회색으로 이렇게 맞춰줍니다. 뭐 128로 해볼까요? 128, 128, 128. 굳이 128이 아니어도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나타나게 될 겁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두 번 클릭을 해서 컨버트 스마트 오브젝트를 만들어 줍니다. 두 번 클릭하지 마시고요. 오른쪽 클릭, 컨버트 스마트 오브젝트라면 이런 식이 돼요. 그리고 두 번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빠져나오겠죠. 자, 여기에 이미지가 꽉 찬 상태가 될 겁니다. 여기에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를 집어넣고 각도를 맞춰 주시고요. 컨트롤 Alt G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비율에 맞춰서 좀 줄여 볼까요? 이렇게 할까요? 예. 엔터. 그리고 컨트롤 S키를 누르게 되면, 그리고 컨트롤 W 닫아줍니다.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다른 이미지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. 다시 두 번 클릭해서 replace를 하겠습니다. Replace image, replace contents, 그리고 얘를 집어넣어 볼까요? 예, replace. 이미지 사이즈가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크죠. 자, 얘를 클릭하게 되면 Resize to with Align Center입니다. 그러면 요 크기에 맞춰서 이미지가 줄어들게 됩니다. 금방 줄어들죠. 그러면 컨트롤 T를 눌러서 이 정도로 맞추면 되겠네요. 작업이 좀 편해지는 거죠. 엔터, 컨트롤 S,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이미지 요 조그만 부분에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? 자, 선택, 패스 선택하고요. Solid Color, 회색을 넣습니다. 오른쪽 클릭해서 컨버트 스마트 오브젝트 두 번 클릭, 그걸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. 컨트롤 Alt G 맞춰서 뭐 좀 기울여 볼까요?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. 엔터, 저장합니다. 컨트롤 S, W, 그럼 이렇게 들어갔죠? 자, 여기에다가 이제 다른 이미지를 집어넣고자 한다면은 다시 두 번 클릭, 이런 세팅이 나타나겠죠? 얘를 replace를 해줍니다. Replace Contents, 요 이미지를 넣어볼까요? 요 이미지로 대체를 해보겠습니다. 작습니다. 물론 컨트롤 T를 해서 이렇게 되겠지만 우리 요 작업을 하는 요 양념통 있죠? 예, 클릭하면은 조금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. 물론 지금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데 컨트롤 S, 컨트롤 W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장점이라고 하면은 얘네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렇게 했던 것들은 이미지 사이즈가 이렇게 벗어난다는 거예요. 작아지거나 이렇게 작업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우리가 두 번 클릭을 해서 빠져나간 후에 작업을 하는 것이 조금 더 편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 사이즈에 따라서 막 변형이 되기 때문에 작게 들어가거나 크게 들어가는 경우, 지금은 이미지가 좀 큰 이미지가 들어갈 것 같네요. 좀 굉장히 크죠. 이런 경우 컨트롤 T를 해서 줄이려면 이렇게 벗어난다는 거예요. 굉장히 크죠. 큰 이미지입니다. 원래 그 이미지가. 저기는 지금 들어갈 부분은 작고 이미지가 크게 되니까 이렇게 벗어나게 되면 컨트롤 T를 눌러서 이 작업이 굉장히 뭐 쉽긴 쉽겠지만 작업을 하다 보면 좀 불편합니다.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이 화면에 맞춰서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.
그렇죠? 예. 지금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뭔가 잘못됐군요. 예. 자, 금방 줄죠. 예. 벗어난 부분을 금방 줄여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다시 replace 해볼까요? Replace Contents, 이 이미지를 넣어볼까요? 벗어났어요. 바로 들어오죠. 예. 안 했으면은 지금 이 작업에서 컨트롤 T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벗어납니다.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가 있네요. <laughs> 희한하네. 예. 뭔가 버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가면 <laughs> 문제가 생기죠. 하지만 얘를 누르게 되면 꽉 차게 됩니다. 이해되시죠? 예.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면 훨씬 더 양념통 사용이 편해지겠죠. 자, 패스, 여기 선택된 부분 다시 회색, 오른쪽 컨버트 스마트 오브젝트 두 번 클릭, 위에는 어떤 게 들어가 있었습니까? 얘를 집어넣어 볼까요? 엔터, 컨트롤 G, 컨트롤 T. 여기서는 맞춰줘야겠죠. 예. 한 번만 맞춰주면은 다음 이미지들이 요 각도에 맞춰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해볼까요? 예. 엔터, 컨트롤 S, 컨트롤 W 이렇게 들어갔고요. 얘도 이미지를 변형을 한다면 두 번 클릭을 해서 replace 집어넣게 되면은 이렇게 빠르게 이미지를 채워 넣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이런 부분도 좀 불편할 때가 많거든요. 이미지가 벗어나거나 작거나 이렇게 되면 좀 불편하죠. 바로 이 화면 안에 들어가게 할 수 있어서 작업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게 됩니다.
여기까지 마무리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 번씩 꼭 해보세요. 패스로 선택. 패스가 아니더라도 상관없어요. 만약에 선택 영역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다면 선택 영역으로도 됩니다. 예. 선택 영역으로 한번 해볼까요? 마찬가지로 똑같이 빈 레이어를 열어서 회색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어요. 방식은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컨버트 스마트 오브젝트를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은 패스로 했기 때문에 패스로 하겠습니다. 회색, 컨버트 스마트 오브젝트 두 번 클릭, 여기다 이미지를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. 이 이미지를 넣어보죠. 바로 맞춰서 집어넣어도 되겠죠. 컨트롤 Alt G, 컨트롤 S, 컨트롤 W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얘는 흑백으로 만들어 볼까요? 두 번 클릭, Hue Saturation 집어넣고 컨트롤 S. 조금 더 작업이 편하죠. 예. 컨버트 스마트 오브젝트를 하게 되면 블렌딩은 Multiply, opacity를 좀 줄여 보겠습니다. 그림자가 밖으로 나와야겠죠. 예, 패스를 선택해서 그림자 될 부분을 패스로 선택을 해줍니다. 얘네들은 좀 어두운 색이 들어가야겠죠. 예, 빈 레이어를 하나 만들고요. 아니면 Solid Color를 해서 조금 더 어두운 색 선택, 컨트롤 H, Blending mode를 multiply로 이렇게 올려놓으면 깔끔하게 작업이 되겠네요. 자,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고요. Resize to with align center. <laughs> 기억이 안 나요. 뭐 이름을 하도 많이 적어서. 얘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 훨씬 더 편하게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요거 한번 더 해볼까요? 두 번 클릭, Replace. 큰 이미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얘를 넣어볼까요? 예. 크진 않을 것 같은데 이미지가. 예, 됐죠? 요거 보고 이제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맞추면 되겠죠? 예, 훨씬 편하죠. 비율도 좀 맞춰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어느 정도 비율. 엔터, 컨트롤 S, 컨트롤 W. 잘 들어가죠, 여러분들? 강의를 여러 번 보시고 꼭 한 번씩 따라해 보세요. 그렇게 어렵지 않게 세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이상으로 Mockup 작업시 컨버트 스마트 오브젝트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